안녕하세요. 가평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토목공사와 전기, 수도 시설되어 있고 바로 건축 가능한 전원주택용 작은 토지를 소개합니다. 위치는 경기도 가평군 조종면 신하리에 위치해 있으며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 104.4평이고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변 환경은 현재 전원주택 7가구가 있고 6가구는 건축 중에 있습니다. 또한 남향을 바라보는 경관이 아름답습니다. 지리적 위치는 서울까지 1시간 30분, 청평 전철역까지 25분이며 은행과 마트, 병원은 10분 거리입니다. 또한 버스 정류장은 도보로 3분 거리에 있습니다. 해당 매물을 보시겠습니다. 이미 양옆에는 전원주택이 있고 해당 토지 또한 토목공사 및 전기 상하수도와 같은 기반시설은 완비되어 있습니다. 토목공사는 전후 2단으로 되어 있고 후단에는 주택을, 전면에는 텃밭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또한 지목이 전이므로 농막 설치 또한 추천해드립니다. 현재는 농막을 설치하고 사용을 하시고 나중에 건축을 하시는 것도 전원 생활을 즐길 수 있는 방법으로 추천드립니다. 주택을 건축하실 경우 건축 면적은 33평까지 가능하고 건물 전체 면적은 80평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남서향으로 집을 지을 수 있어서 햇볕이 잘 들고 남쪽을 바라보는 경치 또한 참 아름답습니다. 이곳은 영농여건 분리농지로 구분되어 있어서 누구나 일반인도 자유롭게 취득이 가능합니다. 내부 도로를 보시겠습니다. 4m 내부 도로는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고 주차장 또한 마련되어 있어서 차량을 운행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매물 상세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